네, 음악이 바뀌었습니다. 아, 이 춤이 바로 블루스네요. 그죠?
그렇죠. 이제는 듣기만 해도 아시는군요.
네, 우리 위원님께서 가장 좋아한다고 했던 춤이 바로 이 블루스인데, 네,
그렇죠. 예. 지난 시간에 제가 블루스는 워킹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춤사위가 달라진다고 말씀드렸거든요.
그렇죠.
두 분 걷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 앞에 이렇게 전진을 할 적에는 신발의 힐 부분이 지금도 뒤꿈치가 먼저 바닥에 닿죠.
음, 네, 네. 어,
예, 뒤로 갈 적에는 발가락 부분이 먼저 닿고요. 예, 이 룰이 지켜져야 이제 두 사람 사이에 이렇게 뭐 흔들거림이 없겠죠.
음, 이 블루스에도 여러 가지 종류의 블루스가 있나요, 혹시?
아직까지는 그러진 않아요. 예, 블루스는 한 가지만 있습니다.
어, 네. 이 블루스가 처음 시작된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?
블루스는 정말 이 음악만큼이나 광범위해요.
네,
음악도 우리가 클래식을 제외한 모든 음악을 다 블루스에 저기에 둘 정도죠.
네,
그 정도로 이 춤도 좀 다양한데요. 이제 세계 공통 블루스라고 흔히 부르는 소셜 리듬 댄스가 있어요.
네,
그리고 또 미국에 가면 리듬 앤 블루스라고 해서 약간 느끼한 또 그런 춤이 있고, 우리나라의 블루스는 탱고와 폭스트로트가 가미된 아주 세련된 춤사입니다.
네, 네. 야, 이제 여러 나라별로 그 블루스 춤도 조금씩 조금씩 변형이 되는군요.
그렇죠.
네,
지금 듣고 계신 이 곡은 저희가 이제 음악에서는 블루스 범주로 넣진 않잖아요.
네, 그쵸.
예.
네.
그런데 지금 이거가 한 슬로우 락 정도 돼 보이네요, 음악이.
그렇죠. 슬로우 락이에요. 네.
예. 그런데 여기에 블루스를 추는 건 또 우리나라가 유일하죠.
네, 그런가요?
예.
어,
슬로우 락이나 슬로우 고고에 이렇게 추는 것은 우리나라 블루스입니다.
네. 아니, 블루스에서도 저렇게 상대방을 들어서 이렇게 안아서 막 돌리는 저런 게 있어요? 저것도 변형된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잘 하지 않는데 아마 부부팀이기 때문에.
네. 네. <laughs>
예.
이제 애드립으로 시연했습니다.
네.